오늘은 출애굽기 38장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 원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기 원하셔서 우리 가운데 성막을 지어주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성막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손으로 우리 가운데 완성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완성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재능과 지식과 총명으로 그것을 우리 안에 완성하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이런 삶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품고 그 말씀을 우리 안에서 완성하고 성취해내는 그 삶 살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 가운데 완성되어진 그 성막, 그 성막은 바로 우리 가운데 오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어린 양이었습니다. 그 성막을 통하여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번제로 드려짐으로 우리가 담대하게 하나님께로 지성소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받아 누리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그 십자가에서 피와 물을 흘리시고 그 몸이 찢겨져 주시며 그 몸이 깨트려져 주심으로 우리를 구원으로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 큰 은혜를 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 큰 은혜를 누린 우리가 날마다 상번제로 말씀으로 예배로 교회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제 우리가 어린아이 같이 이 땅에 그 구하며 이 땅에 먹을 것 입을 것 구하며 하나님께 다오 다오 하는 거머리의 두 딸처럼 구하며 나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 크신 은혜 앞에 나아가 우리가 나아가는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 듣고 주님의 명령을 듣고 그것으로 우리 가운데 실천하며 완성하며 성취하겠다는 그 다짐으로 날마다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상번제로 날마다 하나님께 교회 앞으로 예배로 나아가는 이유는 우리의 소원, 우리 말하고 내 뜻을 전하기 위하여 하나님께 다오 다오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간구하기 위하여 교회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 우리가 깨달아 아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어린아이와 같은 그런 삶이 아니라, 그런 신앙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 성막을 통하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 듣기 위하여 또 하나님께 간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겠다고 서원하며 다짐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루신 주님과 같이 우리 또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명령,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어라는 그 사명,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고 세례를 베풀며 그 말씀을 지키게 하여 그들 또한 하나님께 인도하라는 그 사명, 그 사명 받들어 지키며 우리 삶 가운데 그 사명을 실제화하며 성취하며 완성해내는 그 사명 감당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출애굽기 38장 1절 말씀, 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가 5규빗이요 너비도 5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3규빗이며 그 네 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제단과 연결하게 하고 제단을 놋으로 쌌으며 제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고 제단을 위하여 놋그물을 만들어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에 두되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그 놋그물 네 모퉁이에 채를 꿰 고리 넷을 부어 만들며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놋으로 싸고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번제단을 완성하였습니다. 그 번제단은 우리 죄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고 단번에 주님의 몸을 번제로 드리기 위한 바로 그 번제단입니다. 이제 우리는 소나 양을 잡아 번제단으로 나아가지 않아도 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단번에 그 몸을 번제 드리심으로 우리가 담대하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 은혜를 받아 누리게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7장 27절 말씀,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날마다 우리가 번제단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번제단 앞에서 나를 위해서 번제되어 주신, 단번에 번제되어 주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 크신 은혜를 깨닫고 그 앞에 꿇어 엎드리며 이제는 주님의 말씀, 주님의 그 음성 귀담아 듣고 그 말씀, 그 명령 우리 삶 가운데에 완성하며 성취해 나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8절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라는 말은 바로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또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여 지혜와 지식과 총명과 재능을 받은 그들의 손에 의해서 물두멍이 완성되었습니다. 그 물두멍은 성전을 섬기는 여인들의 거울로 삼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전의 여인들이라는 개념은 오늘날 바로 교회를 상징하는 것이며 바로 주님의 신부된 우리의 모습을 나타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물두멍의 그 물은 바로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으신 바로 주님의 보혈입니다. 요한복음 19장 34절 말씀, 그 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으시고 그 물을, 그 피를 담은 것이 바로 물두멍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그 물두멍 앞에 서서 그것을 거울 삼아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죄악된 모습, 완악한 나의 모습을 발견하고 그 하나님의, 그 주님의 보혈 앞에 엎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주님의 보혈로 우리의 손과 발을 씻으며 날마다 회개하며 주님의 정결한 신부가 되어 날마다 하나님 앞으로 지성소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9절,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남으로 뜰의 남쪽에는 세마포 포장이 100규빗이라. 그 기둥이 서물이며 그 받침이 서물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그 북쪽에도 100규빗이라. 그 기둥이 서물이며 그 받침이 서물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서쪽의 포장은 50규빗이라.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동으로 동쪽에도 50규빗이라. 문 이쪽의 포장이 15규빗이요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문 저쪽도 그와 같으니 뜰문 이쪽 저쪽의 포장이 15규빗이요 그 기둥이 셋씩 받침이 셋씩이라. 뜰 주위의 포장은 세마포요 기둥 받침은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늠대는 은이요 기둥머리 사개는 은이며 뜰의 모든 기둥에 은가늠대를 꿰었으며 뜰의 휘장문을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짰으니 길이는 20규빗이요 너비와 높이는 뜰의 포장과 같이 5규빗이며 그 기둥은 넷인데 그 받침 넷은 놋이요 그 갈고리는 은이요 그 머리 사개와 가늠대도 은이며 성막 말뚝과 뜰 주위의 말뚝은 모두 놋이더라. 성막 중앙 그곳에서는 번제단이 놓여져 있고 그 번제단을 중심으로 북쪽과 남쪽에 100규빗 넓이의 천막을 치게 하였습니다. 그 천막에서는 소나 양이나 하나님께 드리는 그 번제물을 다듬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짐승의 목을 따고 그곳에서 피를 흘리고 그곳에서 가죽을 벗기며 그곳에서 각을 떠는 곳, 그곳이 바로 성막의 뜰 북쪽과 남쪽의 100규빗 넓이의 천막인 것입니다. 그곳은 바로 예수님께서 그 영광의 옷을 벗으시고 우리 가운데 오시고 또한 물과 피를 쏟으시며 그 가죽이 벗겨지고 그 영광의 옷을 벗고 또한 각이 떠여지고, 각이 떠여진다는 것은 바로 수치와 고난을 당하신다는 그런 의미가 되어지겠죠. 그래도 우리가 날마다 그 뜰을 지나며 그 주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 우리를 위하여서 물과 피를 쏟으시며 그 가죽이 벗겨지며 각이 떠이며 고난과 수치를 당하시는 그 주님 앞에 우리가 날마다 엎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피 흘리시는 그 주님 앞에 우리가 어찌 이 땅에 그 구하며 거머리의 두 딸처럼 다오 다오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겠습니까? 결단코 그럴 수 없습니다. 바로 주님 우리를 위해서 피 흘리고 각이 떠이시는 그곳을 지나며 우리가 이 땅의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음성 들으며 주님의 우리에게 주시는 그 명령 준행하기로 다짐하고 서원하며 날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21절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으로 계산하였으며 유다지파 홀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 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자더라. 성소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29달란트와 730세겔이며 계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 100달란트와 1775세겔이니 계수된 자가 20세 이상으로 60만 3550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 한 베가 곧 반 세겔씩이라. 은 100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문의 기둥 받침을 모두 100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100달란트요. 1775세겔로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 머리를 사고 기둥 가름대를 만들었으며 드린 놋은 70달란트와 2400세겔이라. 이것으로 회막문 기둥 받침과 놋 제단과 놋 그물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뜰 주위의 기둥 받침과 그 휘장문의 기둥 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그와 함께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완성하였습니다. 완성한 후 제단의 성막을 위해서 사용되었던 재료와 그 물목들을 정리하고 합산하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으며 그 몸이 찢겨져 주신 그 크신 은혜를 생각하며 우리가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우리의 가장 소중한 것 하나님께 드릴 줄 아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우리가 드릴 때에 사람들 눈치 보며 또 내 소원 이루기 위하여 또한 다른 사람이 드리니까 또 하나님의 영광 두려워서 모세의 얼굴에 광채나는 것 보며 3,000명이 죽는 것 보며 두렵고 떨리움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은혜로 나를 위해서 죽으신 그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그 크신 은혜를 깨닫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감사함으로 은혜로 우리의 가장 소중한 것 드릴 줄 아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우리가 드린 그것으로 주님의 성막, 예수 그리스도의 몸, 바로 이 땅의 교회 우리가 성취하고 완성해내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가운데 성막이 완성되었습니다. 그 성막은 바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그 몸을 온전히 번제드리기 위하여 십자가에 내어주시기 위하여 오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주님께서 하나님의 그 말씀을 온전히 이루어 이 땅에 오신 것과 같이 우리 또한 주님의 명령을 우리 마음에 품고 그것 성취하며 완성해내는 그 삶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 말씀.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성전 되시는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셨습니다. 우리 가운데 오심으로 십자가에 그 물과 피를 쏟으시고 그 몸이 찢겨주심으로 하나님의 그 언약의 말씀을 온전히 다 이루어 주셨고, 이제 주님을 따라 우리 또한 그 주님의 명령을 우리 마음에 품고 그 말씀을 우리 안에 온전히 성취하고 이루는 그 삶 살기를 원합니다. 그 주님의 복음의 말씀 이루기 위하여 우리는 고난을 당하며 핍박을 당하며 피를 흘리며 그 주님의 말씀 성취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 주님의 명령은 바로 우리가 열방을 제자로 삼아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지키게 하여 하나님의 백성 삼는 그 사명, 그 명령이었습니다. 우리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말씀, 주님의 그 사명 우리가 온전히 실천하며 열방을 제자로 삼아 이 복음의 말씀 전하여 그들 또한 하나님의 자녀 삼고 그들과 함께 주님의 몸을 이루고 온전히 교회를 성취하고 이루며 마지막 그날 주님 오시는 날 기쁨으로 그들과 함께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의 기업을 얻는 자로 주님의 백성으로 그 영광으로 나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출애굽기 38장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하여 성막을 주시겠다 약속하셨고 그 성막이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지혜로운 사람들의 손에 의해서 완성되어졌습니다. 사람의 손에 완성된 성막이 아니라 그 성막은 바로 하나님의 영이 충만해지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와 재능과 지식과 재주로 그것을 완성하였습니다. 그 완성한 성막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 가운데 오시는 바로 주님이십니다. 우리를 위하여 온전히 번제단에 번제되어 주시며 십자가에 물과 피를 쏟으시고 그 목이 찢겨져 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하나님 앞으로 지성소 앞으로 인도하시는 그 크신 은혜입니다. 우리가 그 크신 은혜를 깨닫고 우리의 가진 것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온전히 하나님께 드릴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또한 주님 앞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소원, 우리가 이 땅에 먹을 것 입을 것 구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 들으며 주님의 명령 듣기 위하여 날마다 하나님 앞으로, 교회 앞으로 예배로 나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또한 주님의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이루신 주님을 따라 우리 또한 주님의 명령을 우리 가슴에 품고 온전히 이루는 우리의 삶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주신 명령, 열방을 제자로 삼아 세례를 베풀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지키게 하여 그들 또한 하나님의 백성 삼는 그 선교의 사명입니다. 우리가 그 선교의 사명 받들어 이 땅에 완성해 나가는, 성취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마지막 그날 그들과 함께 손잡고 주님의 그 영광의 잔치의 자리에 참여하는 그 영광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